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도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에 자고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의 알찬 나달을 낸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댄다. 추수 때가 왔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길까? 또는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겨자씨와 같으니 그것은 땅에 심을 때에는 세상에 있는 어떤 씨보다도 더 작다. 그러나 심고 나면 자라서 어떤 풀보다 더 큰 가지들을 뻗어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입니까? 오늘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스스로 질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가? 그러면 얼마나 좋은, 얼마나 훌륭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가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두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씨가 자라는 비유예요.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백성이 어떤 백성인지, 여기서부터 믿음으로 시작을 해서 우리가 죽거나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이루어지거나 할 때까지, 그리고 계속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 첫 번째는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면 우리 안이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 사이에, 나와 너 사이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 그곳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예, 우리가 다른 나라에 가고요, 가려면 들어갈 때 뭐 증명서도 내야 되잖아요. 다른 나라 시민권을 얻으려면 다른 나라 국가도 외워서 부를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는 제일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씨가 심기워 싹이 트고 이삭을 내고 나달이 돼서 추수하는 그런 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디 있죠? 우리 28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의 알찬 나달을 낸다. 저절로 열매 맺는 것, 하나님의 밭이라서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라서 그래요. 하나님이 씨를 뿌리시고 하나님이 길러서 그 기른 게 열매 맺을 때까지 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이 씨를 뿌리시고 하나님이 가꾸시는 나라시고 하나님이 거두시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은 거기에 뿌려진 씨들은 자라는 또 자라는 그런 성장의 법칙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은 우리가 알아요. 어떤 열매를 맺기 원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하나님이 사랑이신 걸 알고 우리가 사랑받아 사랑 나누는 사람 되는 것 우리가 알아요. 거기까지 열매 맺게 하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하나님은요, 예수님이 오셔서 사랑인 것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은혜와 진리, 손으로 눈으로 본 바요 손으로 만진 바라라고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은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진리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로 살고 진리로 사는 것. 하나님의 우리가 그렇게 되도록 밭을 가꾸어 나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온 성경을 앞뒤 좌우로 둘러봐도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은혜와 진리로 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인데 우리가 심기워 자라서 열매 맺도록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밭이 하나님 나라예요. 그리고 우리를 그 밭이라고, 너희가 그 밭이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주목하시면 우리는 예수를 복잡하게 믿는데요. 예수를 믿는 일은 간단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세요. 우리는 복잡하게 어떻게 하냐면 믿음이면 어떤 믿음이냐, 누구의 믿음이냐, 어떤 스타일의 믿음이고 어디까지 가는 믿음이냐 복잡하게 생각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고 말로만 할 수 있는 게 뭐고 뜻으로만 할 수 있는 게 뭐고 직접 할 수 있는지 복잡하게 생각해요. 우리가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고요. 이렇게 어려운데요. 이렇게 불편한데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계시기는 한 겁니까? 도대체 지금 여기를 보고는 계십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아주 단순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밭이고요. 하나님이 거기서 뜻을 이루어 가세요. 우리가 구원으로 살아가도록, 우리가 은혜와 진리를 가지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바람이 부는 날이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뜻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위기가 있는 날이 있죠. 하나님은 뜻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내가 안 믿어지는 날도 있죠. 하나님이 내 안에서 그 뜻을 이루어가고 있어요. 사람은 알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우리 27절에 보면 하나님의 밭이 어떻게 그것이 뿌려져서 자라고 열매 맺는지 사람은 알지 못한다. 정말 알지 못해요. 밭에 가서 씨를 심고 이게 어떻게 자라는지 보려고 가 앉아 있으면 보입니까? 보입니까? 안 보여요. 어떻게 하냐면 씨를 심어놓고 그 다음 달에 가서 보면 어우, 파랗게 변했어요. 다 싸게 올라왔어요. 그 다음 달에 가서 보면 이만큼 올라와 있어요. 또 여름 지나고 나면 누렇게 돼요. 우리는 알아요. 햇볕이 들어가고요. 그죠? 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영양분이 뭐 질산도 있고 인도 있고 뭐 이런 영양분이 있으면 자라는 걸 알아요. 그거는 아는데 이렇게 지키고 앉아 있다고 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이지는 않아요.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보여야 됩니다. 잡혀야 됩니다. 왜 이거밖에 안 됩니까? 내가 믿으라 그래서 믿었고 부르짖으라 그래서 부르짖었는데 왜 내일 안 되냐고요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때로는 우리의 성급함보다 다른 시간으로, 때로는 우리가 그리는 보다 다른 것으로, 그러나 하나님이시기에 지금도 씨가 싹이 되고 싹이 나달이 되고 나달이 열매 맺도록 지금도 하나님이 그 뜻으로 가꾸어 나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예수 믿는 일이 우리에게 심겨지면 우리가 다른 생각을 하기 시작해요. 예수 믿는 일이 우리에게 심겨지면 우리의 목표가 달라지기 시작해요. 어떤 사람들은 위기라고 그러고요. 어떤 사람은 역경이라고 그래요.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가지고도, 위기를 가지고도, 내 실수를 가지고도, 내 이기심을 가지고도 바꾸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세요. 그래서 그거를 성경에서 연단이라고도 하고 연단의 열매라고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믿는 일, 하나님 나라에 살아가는 일은 아주 단순하네요. 우리 가운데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겨자씨가 겨자나무가 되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건 좀 더 기억하기 쉬우시죠? 뭐가요? 겨자씨가 겨자나무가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왜 하필이면 겨자씨일까요?
성경에 보면 뭐 겨자를 먹었다 뭐 이런 얘기는 안 나오잖아요. 여기서 겨자씨는 가장 작은 거를 비유할 때 쓰는 그런 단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정말 작다. 정말 작다. 예. 그래서 한국말에도 그런 말이 있죠. 이렇게 속이 좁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남의 소리가 잘 안 들리는 사람을 뭐라 그러죠? 그런 사람들은 속을 밴댕이? 예. 저는 밴댕이 소발딱지를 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근데 그 얘기는 알아듣습니다. 예. 하나밖에 모르고 그거밖에 안 들리고 속이 좁아서 자기 혼자 저기 하는 거. 예. 그것과 같이 들리는 거예요. 이분들에게 겨자씨가 보면 1mm나 2mm 정도 된다고 해요. 되게 작은 거죠. 그러니까 가장 작은 것에 예를 들어요. 성경에 예수님 설교에 특별히 겨자씨가 나오니까 한국 분들이 성지순례를 가면 이제 그 겨자씨를 이렇게 기념으로 가지고 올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길에서 다니는 아이들이 장사를 막 한대요. 이거 겨자씨니까 사가라고. 이제 막 장사를 하면 그거 뭐 크지도 않은 거니까 이제 사올만 하잖아요. 이렇게 귀하게 여겨서, 야, 여기서 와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당시에도 보던 겨자씨를 사왔다. 그리고 이만한 거, 이만한 거 몇 개를 이제 사갖고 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웬걸 기독교 서점에 코팅까지 해가지고 책갈피로 <laughs> 팔고 있는 거예요. 겨자씨라고. 그래서 좀 실망을 하셨대요. 그 실망하신 분이 그러면 이게 정말 겨자씨냐, 심으면 어떻게 되냐라고 이런 걸 잘 아는 분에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이 이건 겨자씨가 아니라 담배씨입니다. 그러시더래요. 그 당시에는 다 알아들었던 얘기예요. 이게 겨자씨든 담배씨든 진짜 조그만 씨. 그런데 이 씨가요, 심기면 정말 빨리 자란대요. 정말 빨리 자라서 1년 정도 자라면 이 사람 키를 넘어서서 말을 타고 있는 사람 키만큼 자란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를 거기 앉아있는 사람들은 다 알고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작은 씨. 그 작은 씨가 정말 큰 나무. 성경에서 큰 나무는 축복을 의미하죠. 그래서 큰 나무가 되면 그늘이 되고 그늘 가운데 사람들이 모여서 쉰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셔서 그 축복의 은혜를 나누는 그런 경우를 얘기를 해요. 새들이 깃든다라고 하는 건 나라, 특히 한 나라가 나무가 커서 새들이 깃들 정도로 된다. 나라가 부강한 걸 말씀하세요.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들어야 될까요?
주님은, 우리는 어떻게 동일하게 이거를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라고 듣게 하실까요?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겨자씨가 소중한 분이세요. 겨자씨만한 믿음을 소중하게 보시는 거예요. 내 안에 겨자씨 믿음이 있으면 나머지가 다 아닌데도 그 겨자씨 믿음을 소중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겨자씨를 가지고 무엇을 만드시겠다고요? 아까 하나님의 밭은 저절로, 우리 입장에서 저절로. 그런데 누가 만들어 가시는 밭이세요? 하나님의 밭인데 겨자씨 같은 믿음을 주님은 귀히 여기셔서 그거로 겨자나무 같은 사람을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결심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너희가 겨자씨 같이 작은 믿음이 있을지라도, 시작할 때부터 잘 믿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원하는 대로 쑥쑥 자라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겨자씨 같이 작은 거라도 내 밭에서 너를 겨자나무 되게 할 거야. 너의 믿음이 겨자나무가 돼서 다른 사람이 쉴 수도 있게 하고 새들이 머물다 갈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할 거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과 결심이 여기 있어요. 결심이 어떻게 실천됩니까? 이 눈으로 보면 예수님이 보여요. 동전 넣는 그 헌금을 크게 보셔서 이 이야기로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게 하신 그 뜻이 크게 보여요. 다른 사람들은 귀찮아서 뒤로 물리는 어린아이를 끌어안으시는 주님이 이 어린아이가 뭐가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그 어린아이라고 착하기만 하겠어요? 겨자씨를 바꾸어서 겨자나무가 되게 하시겠다는 예수님이세요. 영양분이 필요하고 생명이 필요하면 내가 십자가에 피를 흘려서라도 겨자씨 같은 믿음이 겨자나무가 되게 하겠다. 이 80이 넘으신 한국의 유명한 야구 코치가 있으세요. 그분은 한 번 강연하는데 굉장히 큰 강연비도 받고, 한 번 코치를 하는데 그 코치비도 굉장히 많이 받고, 여기저기서 한 번만 우리 팀 좀 와서 봐주세요 하는 그런 코치예요. 지나가다가 고등학생이 야구를 하는 걸 봤어요. 그리고 그냥 못 지나치고 고쳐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는 이걸 땡겨쳐라.
너 이렇게 쳐가지고는 먼 쪽으로 가는 공 못 치지. 이거 이래서 그래. 가르쳐주기 시작해요. 그런데 한 번 가르쳐준다고 아나요? 모르잖아요. 그리고 한 번 휘둘러 봤다고 할 수 있나요? 모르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얘기해요. 그 80 넘은 코치가 한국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모셔가지 못해서 그런 코치가 너 일주일에 3번씩 나한테 와라. 그러면 고쳐지겠다. 일주일에 3번씩 나한테 와라. 그러면 대학도 가고 프로도 갈 수 있게 우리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는 제가 감동이었어요. 보는 제가. 이게 사랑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3번씩 나한테 와라. 내가 너 대학도 가게 하고 프로도 가게 한번 해보자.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겨자씨 보일랑 말랑, 보일랑 말랑. 겸손해서 남한테 믿음 있는 거 절대 안 보여주려고 그러고, 말 잘하는 거, 그 다음에 내가 세련된 거, 그런 거는 보여주려고 하고, 내가 요만큼 믿음 있는데 그 믿음 꽁꽁 감추는 그 믿음. 너 나한테 와라. 내가 너로 나무 되게 하는 그 길을 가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은 작게 봐요. 세상 우리를 평가하는 기준이 있어요. 무슨 일을 하냐, 얼마를 버냐, 와서 무엇을 하기 시작을 했느냐, 누구에게 인정받고 있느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사느냐. 그런데요, 주님은 겨자씨가 있느냐. 그리고 겨자씨는 나한테 겨자나무만큼 소중하니 겨자씨가 겨자나무가 되도록 그 밭에서 살아보기를 초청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하나님 나라의 두 비유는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첫째는 하나님 나라의 밭은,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밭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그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패스포트, 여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셔서 뜻을 이루고야 마실 겁니다. 우리 눈에는 안 보이고 우리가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안 되고 어그러지는 것 같아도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를 초청하니, 우리가 그 하나님, 지금도 일하셔서 그 뜻을 이루어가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겨자씨 같은 믿음을 가진 우리도 겨자나무를 만드시고자 하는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겨자씨가 있으니 주님과 함께 겨자나무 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내가 겨자씨라도 귀하게 보시는 주님이 나를 부르시니 내가 겨자나무가 되는 그 믿음의 길을 가겠습니다. 예수를 바라보는 게 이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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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자나무가 되는 것이 주님인데, 내가 고개를 돌리고 내가 여기서 멈추고 여기서 그친다면, 그래서 주님 답답하셔서 밭이 다 같은 밭이 아니고 30배, 60배, 100배 열매 맺는 밭이 있으니 그 밭이 되어라라고 말씀하셨던 그 주님처럼 우리가 그 밭에 살기를 결심하고 겨자씨 하나라도 귀하게 보신다고 하셨으니 내가 이 겨자씨 믿음 가지고 주님 여기서 벗어나지 않고 주님 바라보면서 가겠습니다라고 결심하고 따르는 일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도 일하시고 우리 부족하고 거칠고 어그러지고 힘든 가운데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진리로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겨자씨 같은 믿음이라도 겨자나무로 만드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배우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시고 함께 하나님 나라 가운데를 걷는 믿음의 공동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